I kill you. 오늘 게임 TERPENIE 코스노우님 한글 패치를 받아 진행을 했고요. 스토리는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라고 합니다. 그럼 놀고 멍식빵 구독 부탁드립니다. 나는 여덟 시쯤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 모든 것이 평소와 같았다. 저녁 식사, 장소, 저녁으로 먹을 것을 준비해야겠어. 냄비에 물 붓기. 어, 우리 집인가봐? 어? 냄비에 물 붓기? 여기가 내 방인가? 문 다 열어놓고. <laughs> 여기 화장실, 화장실. 아, 여기는 세면실이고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주방. 물? 물 받기. 오. <laughs> 뺑글뺑글 도는데? 어? 어, 이거 냄비 땅으로 꺼졌는데? 냄비에 물 붓기. 요 냄비에다가 음. 물 받고 냄비를 가스레인지 위에 올리기. 어. <laughs> 근데 냄비가 회전하는데? 음. 어, 안 켜졌나? 어, 켜졌다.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정신없이 집을 좀, 아, 정신없는 집을 좀 치워야겠어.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기. 쓰레기? 어? 어, 아, 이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오. 슛. 어, 됐어. 휴, 힘드네. 그래도 계속 해야지. 만두를 냄비에 넣기. 뺑글뺑글 도는데? 어, 됐다. 만두가 삶아질 때까지 기다리자. 이제 널브러진 양말들 치워야 해. 양말 치우기. 양말? 이거? 이거를 어디다가 치워? 화장실도 아니야. 여기다가? 아, 여기 저기다가 여기다가 됐어. 요리 맞추기. 만두가 다 된 것 같아. 만두가 다 된 것 같아. 테이블 위에 두고 먹어야겠어. 여기 말하는 건가? 오. 나는 보통 컴퓨터 앞에서 식사하지. 그치. 컴퓨터 앞에 앉아서 먹는 사람 많지. 의자에 앉아.
냠냠냠. 아우 뜨거. 좋아. 이웃들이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 이웃들? 망원경으로 보기. 망원경도 있어? 어? 으흐. 오늘도 그러면은 염탐을 해볼까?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보이는데? 음. 어? 방금 그림자가 보였던 것 같은데? 딱히 뭐가 있진 않은데? 어, 확대도 된다. 어? 마네킹이 춤추는데? <laughs> 어휴, 그놈의 틱토커들. 아, 틱토커였어? 어? 오, 뭐야? 오, 오. 살인사건 아니야? 어? 어? 어, 난, 나한테 손가락질한 것 같은데? 야, 뛰어온다, 뛰어온다. 야, 개빨라. 미쳤다. 그가 나에게 달려오고 있어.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너 어떻게 잠가? 숨으래. 숨어, 도망가. 어떻게? 어떻게? 어디 숨고 어디다 도망가? 어, 들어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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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우와! 어, 어, 어. 나는 저녁 여섯 시 근무를 마치고 집에 들어왔다. 이 시간이 다시 반복이 되었다. 어, 이거 리제로? <laughs> 어, 나 사망회귀 하나 본데? 아, 저쪽 아까 여기 보면은 그 살인사건이 반복되고 있죠? 어, 온다 이제. 큰일 났다. 저 친구 빛의 속도로 뛰어옵니다. 오, 야, 근데 진짜 빠르다. 이거 숨어야 돼. 이거 나 밖으로 나가서 숨으면 어떻게 돼? 오! 화장실. 근데 여기서 파란색 게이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는 마이크 인식 되나 본데? 어? 살인사건. I kill you. 누구보다 빠르게 나보다 빠르게 뛰어오는 살인마가, 아! 진짜 뛰는 속도 봐. 우사인 볼트보다도 빠른 듯.
오! 무조건 인코스, 인코스로만, 인코스로만. 이거 조금이라도 바깥으로 돌면 잡히는 것 같아. 인코스, 무조건 인코스, 무조건 인코스, 무조건 인코스. 아, 여기 몇 층이야? 왜 이렇게 높아? 쟤는 한 삼 초 만에 오던데? 어, 여기 밖인가? 밖이다. 오, 깜짝이야. 누구세요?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나는 간신히 서 있을 뿐이었다. 어떤 바보가 창문 밖으로 쓰레기를 던지고 있었고 이웃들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밝혀졌다. 경찰은 날 쫓던 미치광이를 체포해 데려갔고 나는 그저 서서 지켜보기만 했다. 모든 것이 끝났지만 공포는 오랫동안 남아있었다. 어? 이렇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게임 TERPENIE 어... 살인마는 빛의 속도보다 빨랐습니다. <laughs> 에, 오늘 게임 TERPENIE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치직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유바. 안녕하세요, 멍식빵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특별 콘텐츠에 참가하려고 하는데 유튜브 구독자 또는 치직 팔로우 수가 오천 명 이상이 필요로 합니다. 멍식빵에게 힘을 실어주세요.